슬기로운 여인은 집안을 일으키나 미련한 여인은 그 집안을 허문다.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도 삐뚤게 사는 사람은 여호와를 우습게 여긴다. 어리석은 사람은 스스로 잘난 체하여 매 하나라도 더 맞고 슬기로운 사람은 그 하는 말로 스스로를 지킨다. 외양간에 소가 없으면 구유통은 깨끗하겠지만 황소가 없으면 그 많은 곡식은 어떻게 거두랴. 진실한 증언에는 거짓이 없으나 거짓된 증언에는 바른 것 하나 없다. 남을 비웃는 자는 제 아무리 지혜를 찾아 나서도 얻지 못할 것이나 지각이 있는 사람은 쉽사리 깨달음에 다다른다. 미련한 자 앞에서는 빨리 길을 떠나라. 그가 하는 말 속에서는 아무런 깨달음도 얻지 못하리라. 속이 깊은 사람은 슬기로워 어떻게 살아갈지 잘 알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남을 속이기만 할 뿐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이 어떤 죄를 짓고 사는지도 알지 못하나 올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날로 날로 번창한다. 사람마다 자기 괴로움만 가슴 아파할 뿐 이웃의 기쁨을 나눌 줄 모르는구나. 못된 짓 일삼는 자의 집안은 망할 것이나 올곧게 살아가는 이들의 집안은 번창하리라. 언뜻 보기에는 바르게 보이는 길도 끝까지 따라가 보면 죽음에 이르는 길일 수 있다. 마음속에 슬픔이 있어도 웃을 수 있고 기쁨이 다하고 나면 거기에 슬픔도 있다. 나쁜 짓 하는 자는 심은 대로 거두고 착하게 사는 사람은 착하게 살아 보상받는다. 어리석은 자는 사람들이 하는 말마다 모두 믿지만 속이 깊은 사람은 신중하게 생각한 뒤에 행동에 옮긴다. 슬기로운 사람은 하나님 무서운 줄 알아 나쁜 짓은 피해 지나가지만 어리석은 자는 스스로 잘난 체 뽐내며 제멋대로 행동한다. 벌컥벌컥 화를 잘 내는 사람은 어리석게 처신하는 사람, 남이 잘못되기만을 바라고 못된 짓만 궁리하는 자를 그 누가 좋아하랴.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을 재산인 양 생각하나 속이 깊은 사람은 깨달음을 면류관처럼 쓰고 다닌다. 나쁜 짓만 하는 자는 착한 사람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고 못된 짓만 일삼고 돌아다니며 남 짓누르고 착취하는 자들은 올곧은 이의 집 문 앞에 꿇어 엎드리리라. 어느 누구도 가진 것 없는 가난뱅이는 거들떠보지 않으며 도리어 미워하기만 하나 돈 많은 부자에게는 친구가 들끓는 법이다. 이웃을 업신여기는 사람은 큰 죄를 짓는 자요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는 사람은 복받을 사람이다. 악은 악만을 낳을 뿐이나 선은 자비와 진실을 낳는다. 쉬지 않고 열심히 땀 흘려 일하면 살림살이가 불어나나 앉아서 입만 놀리고 있으면 찾아오는 것은 가난뿐. 재산은 슬기로운 사람에게는 월계관일 수 있으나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어리석음만을 드러낼 뿐이다. 진실한 증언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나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자는 번번이 남을 속이기만 한다. 여호와를 모시는 사람은 믿음직스러워 그 모든 자식들도 아무런 걱정이 없으리라.
사람을 살리는 길, 생명을 용솟음치게 하는 샘, 죽음에서 벗어나게 하는 길은 여호와 모시고 사는 길뿐이다. 백성이 많으면 많을수록 임금이 받을 칭송도 많을 것이나 백성이 없으면 누가 임금을 임금이라 부르랴. 깨달음이 많은 이는 분노를 속으로 삭여도 성질 급한 사람은 벌컥벌컥 화도 잘 내어 남들의 비웃음만 사리라. 그렇듯 자신의 어리석음만을 드러내리라. 마음이 평화로워야 사람의 몸에도 생기가 도는 법. 견디지 못해하는 시샘은 사람의 뼈 마디마디를 쑤시게 할 뿐. 가난한 사람을 짓누르는 것은 그를 지으신 분에게 욕을 퍼붓는 짓이요, 궁핍한 이를 따뜻하게 대해주는 것은 그분을 높이 떠받드는 일이다. 못된 짓만 일삼아 남 짓누르고 착취하는 것들은 재난이 닥쳐오는 날 거꾸러질 수밖에 없으나 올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죽음이 닥쳐와도 피할 수 있다. 마음에 깨달음이 있으면 슬기를 발하나 어리석음만이 속에 가득 차 있으면 어리석음밖에 또 무엇을 드러내랴. 무릇 정의로운 사회가 이루어지면 나라의 자랑거리라 말할 수 있어도 불의가 판치면 나라의 수치거리라. 슬기로운 신하는 왕의 총애를 받으나 일처리를 어리석게 하는 신하에게는 불호령이 떨어질 뿐.